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라마로 배우는 중국어. 오늘은 请回答1988 응답하라 1988 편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중국어를 배워보기로 합시다. 请回答1988 중국에서 9.7, 10점 만점에 9.7을 받은 드라마죠.
1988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에서는 직접 중국어로 더빙을 해서 방영을 했던 드라마예요. 응답하라 1988 출연자 캐릭터 봅시다. 중국 친구들이 그린 거예요. 정한이 엄마, 그렇죠? 덕선이 엄마, 선우 엄마, 그리고 덕선이 언니, 덕선이 동생, 정환이, 주인공 덕선이, 최택, 동룡이 아빠, 덕선이 아빠, 정환이 아빠, 동룡이, 선우, 정봉이, 택이 아빠, 그리고 진주. 아주 비슷하게 그렸죠. 여러분들 딱 보시면 누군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 정도가 아니라 여주인공 장덕선의 사진 모음도 여러분들이 바이두를 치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귀엽다든지 아니면은 괴상한 모습이라든지 가오과이 시리에라고 그랬죠. 괴상한 시리즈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혜리씨, 덕선이의 모습을 해놓고 스티커도 팔고 난리가 났었죠. 이거 할 때. 그리고 회차별 줄거리도 이렇게 요약해놨어요. 제1집 손에 손잡고, 제2집 당신이 나에 대한 오해, 제3집 돈이 있으면 유전무죄, 무전유죄, 제4집 도와줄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중국어로 요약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중국어 독해 공부하는데도 쓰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동영상 한번 봅시다. 보라가 덕선이 수학 가르치는 동영상이에요.
이항해. X 빼고 나머지 오른쪽으로 넘기라고.
아, 2x는 6 마이너스.
아, 진짜. 아. 확실해?
야, 병신아! 옆으로 넘기면 앞에 마이너스 붙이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아, 몇 번을 얘기해, 몇 번을. 닭이냐? 닭대가리냐? 이거 중1짜리 문제야. 그것도 중1 1학기 문제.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그렇지 어떻게 이것도 하나 못 푸냐? 넌 자세부터가 글러먹었어. 매사가 장난이야. 진지한 데가 없어, 사람이. 눈깔은 맨날 흐리멍텅해가지고. 지랄한다, 지랄해. 평소에 집중을 하라고, 집중을. 아, 대가리가 나쁘면 노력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인생이 그렇게 쉽냐? 사는 게 만만한 거 같아? 너 목 위에 붙은 거, 머리 그거 왜 달고 다니냐? 평소에 드라이 할 때만 쓰지 말고 공부할 때도 좀 써. 머리를 쓰라고, 머리를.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외울 수는 있는 거잖아. 아, 뭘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넌 그냥 외워. 알았어? 어이, 닭대가리야. 진짜. 아, 가슴 아파 진짜.
사집에 나오는 거죠. 갑자기 밥 먹다가 나 대학 갈래 하고 덕선이가 선포를 하니까 아버지가 과외는 무슨 과외냐? 서울대 다니는 언니한테 배워라 하니까 덕선이가 과거에 언니한테 당한 걸 회상했던 장면이에요. 자, 중국어 봅시다. 이항에 했죠. 이항에 이외야, 이외야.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보내라는 얘기요. X 빼고 나머지 오른쪽으로 넘기라고. 除了 X，其他都移到右边。除了 X，其他都移到右边。 2x는 6 빼기 8이라고 했죠. 아, 2x는 6-8. 2x 等于6减8。 2x 等于6减8。 자, 여기서 우리는 等于가 이꼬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빼기는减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랬더니 언니가 어이가 없어서 아 진짜 그랬죠. 아 진짜. 真是的.真是的. 확실해? 라고 물었죠. 확실해? 你确定吗?你确定吗? 말을 쓰는 의문문을 써도 상관없지만은요. 우리말은 확실해 하면서 위를 올렸잖아요. 그렇죠? 중국어도 말을 안 쓰고 이걸 위로 올려주면 의문문이 돼요. 你确定 하면서 끝부분을 살짝 올려주면 말을 안 써도 의문문이 된다.
야, 병신아 그랬죠. 근데 중국어는 사실은 你这傻子,这傻子, 바보야 이러죠. 병신아는 아니고 바보야 그런 거죠. 옆으로 넘기면 앞에 마이너스 붙이라고 했어 안 했어? 이 얘기가 지금 밑에 자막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옆으로 넘기면 앞에 마이너스 붙이라고 했어 안 했어? 我有没有说过以为的话要加减号？我有没有说过以为的话要加减号？有没有 했어 안 했어죠? 있었어 없었어죠? 有没有说过 过가 붙으면 한 적이 있어 없어가 되죠. 过 동태조사 过죠. 경험태를 나타내는 동태조사예요. 以为的话 뭐뭐 的话 그럼 가정을 나타내죠. 옆으로 넘기면 자리를 옮기면은 要 필요하다고 그랬죠. 加 더하다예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减号 마이너스 부호죠. 아까 减이 빼다 했으니까 만약 여기서 옆으로 넘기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要의 부정은 뭐로 해야지 돼요? 예. 不要가 아니라 不用이 돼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不用加减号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했어요. 그랬죠. 했어요. 说了 러가 붙어서 했다는 말을 강조해 주는 거죠. 说了. 이때 了는 어기조사 겸 동태조사예요. 그래서 이미 이루어졌음을 강조해 주면서 나오는 거죠. 왜? 동사 뒤에 쓰이면 동태조사라고 그러고요. 문장부호 앞에 쓰이면 어기조사예요. 그런데 동사 뒤에 쓰이고 문장부호 앞에 쓰였기 때문에 완성을 나타내면서 상대방의 의사를 전달해주는 두 가지 역할을 한꺼번에 해주는 거죠. 아, 몇 번을 이야기해, 몇 번을. 닭이냐, 닭대가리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몇 번을 이야기해, 몇 번을. 要说几次，要说几次 몇 번, 几次，要说几次 해가지고 说라는 동사 뒤에서 VC로 쓰였고 조동사의 要는 부사어로 쓰인 거죠. 조동사는 동사 앞에서 부사어로 쓰인다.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는 얘기예요. 닭이냐 닭대가리냐? 你脑袋是装什么呀？你脑袋是装什么呀？ 자, 닭이다 닭대가리냐 鸡头吗 그러면 되는데요. 사실 鸡头란 말, 닭대가리 이거 중국에서도 쓰이는 말인데 아마 이 번역을 대만에서 한 것 같아요.
여기죠. 鸡头. 그래서 脑袋는 머리죠. 뇌죠. 네 머리에 装什么 담다죠. 집어넣다. 무엇을 담고 있냐 하면서 강조가 들어가는 거죠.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렇게 표현했어요. 你是鸡头吗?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래서 번역을 조금 의역을 한 거죠. 머릿속에 뭘 집어넣고 있니? 이거 중1짜리 문제야. 그것도 중1 1학기 문제. 这是国一上学期的试题。这是国一上学期的试题。 자, 이래서 대만 거라고 그런 거예요. 国一는요, 国중이죠. 대만 친구들이 중학교를 부르는 말을 国중이라고 그래요. 그럼 대륙 중국에서는 뭐라고 부르느냐? 추중이라고 그래요. 고등학교는 高중이라고 그러고요. 그래서 대만에서 번역한 걸 그대로 갖다 쓴 것 같아요. 이거는 중학교 上学期 1학기예요. 2학기는요, 下学期죠. 试题 시험 문제죠. 이건 중1짜리 문제야. 그것도 중1 1학기 문제 한꺼번에 붙여버렸죠. 这是国一上学期的试题. 여기에 우리말 대사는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그렇지. 不管你再怎么笨，不管你再怎么笨，不管 관계치 않다라고 해서 무조건을 쓰는 거죠. 더, 再, 怎么 아무리 어떻게 하더라도 笨 멍청하다죠. 不管你再怎么笨 아무리 멍청하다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이 문제도 못하느냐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어떻게 이것도 하나 못 푸나? 怎么连这个都不会？怎么连这个都不会？连都의 용법을 썼죠. 강조용법이죠. 이마저도 어떻게 不会 할 줄 모르니? 라고 한 거예요. 连都 강조용법 뭐뭐마저도 3살짜리 애마저도 连3岁的孩子都知道 압니다. 해서 여기서 连 생략해도 되죠. 怎么这个都不会 생략도 가능하다. 넌 자세부터가 글러먹었어. 你这什么态度啊？你这什么态度啊？ 너 이게 무슨 태도야? 무슨이란 뜻으로 쓰죠. 자세부터가 글러먹었어를 너 이게 무슨 태도야? 라고 바꿔서 의역했어요. 외워두면 상대방 책망할 때 좋죠. 你这什么态度啊? 하고요. 어떻게 번역 가능할까요?
매사가 장난이야. 做什么都很随便。做什么都很随便. 무엇을 하든 做什么 무엇을 하든 그게 다 很随便 마음대로야. 장난이야라는 표현을 마음대로라고 썼어요. 진지한 데가 없어 사람이. 一点也不认真.一点也不认真. 조금도죠. 역시 강조용법이죠. 조금도 뒤에 대부분 不나 没가 오죠. 认真 진지하다, 성실하다. 뭐 조금도 진지한 데가 없어. 一点也不认真. 자, 이거 어렵죠. 우리말로는 눈가를 맨날 흐리멍텅 해가지고 예요. 总是眼神涣散.总是眼神涣散. 总是는 늘이죠. always죠. 眼神은 눈빛이죠. 涣散은 흐리멍텅하다, 뭐 나누어져서 뿌려지다 이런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가 눈깔이 흐리멍텅한다니까 눈을 크게 떴죠. 덕선이가요. 그랬더니 언니가 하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좋은 말이죠. 참 쓰면 안 돼요. 发什么神经?发什么神经?发神经은 신경질을 부리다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什么 무슨 신경질이야 이런 말을 갖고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여러분들 한중사전 잡아보면 다 이렇게 나와요. 发什么神经. 외워두진 마시고 들으면 아는 정도만 하시면 돼요. 좋은 용어는 아니니까요. 이거는 해석 가능하시죠? 평소에 집중을 하라고, 집중을. 你平常就应该集中精神。你平常就应该集中精神. 너 평상시에죠. 그렇죠? 就는 강조용법이고요. 应该는 조동사죠. 시간이 먼저 나오고 就가 나오고 그 다음에 조동사가 나왔어요. 여기가 동사는 集中이에요. 집중해라. 뭘? 정신을 집중해라. 네가 정신을 집중해야 한다. 언제? 평상시에 마땅히. 평소에 집중을 하라고. 마땅히가 应该로 쓰인 거예요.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우리 덕선이 기죽어 있죠. 어깨까지 또 올리고. 아, 대가리가 나쁘면 노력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头脑不好的话，不该更努力吗？头脑不好的话，不该更努力吗？
두뇌예요. 그쵸? 두뇌가 좋지 않다면 的话가 붙으면 가정이라고 그랬죠. 不마요. 네가 안 그랬어? 우리말로도 부정을 통한 긍정이죠. 该는 应该예요. must의 뜻이죠. 应该更 더욱이죠. 머리가 나쁘면 더욱 노력해야지 않아. 이렇게죠. 노력이라도 해야 될 것 아니야가 아니라 더욱 노력을 해야지 않아 하고 중국어는 그런 식으로 번역이 된 거예요. 사는 게 만만한 것 같아. 그 얘기예요. 밑에 보세요. 인생이 그렇게 쉽냐? 人生有那么轻松吗?人生有那么轻松吗?有는 여기서는 비교를 나타내는 거예요. 有那么有这么를 써서 비교를 나타내는 거죠. 轻松은 가볍다, 부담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쉽냐의 뜻이 아니라 그렇게 인생이라는 게 부담이 없이 사는 거냐라는 뜻으로 쓴 거죠. 사는 게 만만한 것 같아. 这么小看人生，这么小看人生. 자, 의문문이 없는데 의문부호가 들어갔죠. 그럼 뒤를 올려줘야 된다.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도 되고 그렇게 돼요. 小看, 우습게 알다, 경시하다 라는 뜻으로 돼요. 인생이 그렇게 우습냐? 사는 게 그렇게 만만한 것 같냐라고 해서 这么小看人生, 너 인생을 그렇게 우습게 알아? 이 말을 한 거죠. 머리 얘기하는 거죠. 밑에 자막 한번 보면서 추측해 보세요. 너 목 위에 붙은 것 머리. 你脖子上连着的那个，你脖子上连着的那个 목이죠. 목 위에 连 연달아 있는 그거. 저는 지속태를 나타내죠. 붙어 있는 거 묘사를 나타내요. 여기서는 우리말은 머리인데 여기서는 那个로 받았죠. 그거 왜 달고 다니냐는 말을 이렇게 한 거예요. 자, 대사 봅시다. 그거 왜 달고 다니냐? 你的头是干嘛用的?你的头是干嘛用的?干嘛는 뭐려고의 뜻이에요. 너 머리는 뭐에 쓰려고? 왜 달고 다니냐를 你的头是干嘛用的? 이렇게 얘기했죠. 드라이기 나오는 거죠. 그쵸? 평소에 드라이 할 때만 쓰지 말고. 平常别只用吹风机吹它。平常别只用吹风机吹它。
자, 平常은 늘상이죠. 평상시죠. 别는 뭐뭐 하지 마세요죠. 只는 단지예요. 자, 用 V1, O1, V2, O2로 해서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 라는 식으로 방법을 나타내는 연동문이에요. 여기서부터 해석하죠. 드라이기, 吹风机를 써서 그것을 말리다. 여기서는 吹는 말리다 이 뜻이에요. 그것을 말릴 때만 쓰지 마라. 평상시에 드라이기 써서 머리 말릴 때만 쓰지 마라 라는 의미로 平常别只用吹风机吹它 이렇게 쓴 거예요. 연동문, 연달아 나오는 동작을 나타내는 문장이다. 아는 단어죠. 그렇죠? 공부할 때도 좀 써라라는 의미로 그런 거죠. 공부할 때도 좀 써. 读书时也用点脑.读书时也用点脑啊. 독서하다, 공부할 때죠. 독서할 때도 도예요. 用点脑啊. 써라. 조금, 뇌를 조금 써라. 그래서 공부할 때도 좀 써를 读书时也用点脑啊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머리 쓰라는 얘기죠. 머리를 쓰라고 머리를. 叫你动脑.叫你动脑. 자, 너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는 겸언문이죠. V에 O가 되고 动脑의 주어가 되니까 겸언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叫你动脑 머리를 쓰라고 머리를. 아무리 돌대가리라고 외울 수는 있는 거잖아. 你笨的话，那就用背的。你笨的话，那就用背的。 네가 멍청하다면 가정법이에요. 的话가 붙으면 가정법이에요. 그렇다면 앞문장을 다 받아요. 그렇다면 바로 외기라라. 외우는 거를 사용해라. 외울 수는 있잖아. 用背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넌 그냥 외워란 말을 이렇게 쓴 거예요. 여러분들 자막 보면서 한번 해석들 해보세요. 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넌 그냥 외워. 不用试着理解，你就背就好。不用试着理解，你就背就好。不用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试着理解 이해하려고 시도하지 말고. 你就 당신은 바로 背就好 외우면은 背就好 외우면은 됩니다. 그래서 넌 그냥 외워 라고 했죠. 여러분들 아는 단어 나왔네요. 그쵸? 아느냐 모르느냐죠.
알았어? 어이 닭대가리야. 知不知道啊？蠢蛋。知不知道啊？蠢蛋。 알아 몰라. 원래 知道不知道인데 이렇게 AB 不 AB는 A 不 AB로 줄여서 쓸 수 있죠. 긍정형과 부정형을 쓰는 의문문, 정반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蠢蛋 이렇게 다 蛋이 들어가면 욕으로 쓰이죠. 蠢蛋 멍청이란 뜻이에요. 닭대가리는 아까 鸡头라고 하거나 돼지대가리라고도 해요. 猪头, 蠢蛋이란 말도 쓰고 鸡头도 쓰고 猪头도 쓴다. 아, 가슴 아파 진짜. 真难过,真难过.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밑에 자막으로만 보세요, 여러분들.
이항해. X 빼고 나머지 오른쪽으로 넘기라고.
아, 2x는 6 마이너스.
아, 진짜. 아. 확실해? 야, 병신아! 옆으로 넘기면 앞에 마이너스 붙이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아, 몇 번을 얘기해, 몇 번을. 닭이냐? 닭대가리냐? 이거 중1짜리 문제야. 그것도 중1 1학기 문제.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그렇지 어떻게 이것도 하나 못 푸냐? 넌 자세부터가 글러먹었어. 매사가 장난이야. 진지한 데가 없어, 사람이. 눈깔은 맨날 흐리멍텅해가지고. 지랄한다, 지랄해. 평소에 집중을 하라고, 집중을. 아, 대가리가 나쁘면 노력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인생이 그렇게 쉽냐? 사는 게 만만한 거 같아? 너 목 위에 붙은 거, 머리, 그거 왜 달고 다니냐? 평소에 드라이 할 때만 쓰지 말고 공부할 때도 좀 써. 머리를 쓰라고, 머리를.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외울 수는 있는 거잖아. 아, 뭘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넌 그냥 외워. 알았어? 어이, 닭대가리야. 진짜. 아, 가슴 아파, 진짜.
자, 여러분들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외우면 중국어가 될 거예요. 다음에는 다른 드라마를 가지고 올게요. 수고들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如果您还没有订阅的话呢，请帮我订阅一下，谢谢大家。